동대문구 이문동에 있는 동안교회가 부활절을 맞이해 이웃들에게 기쁨 나눔 상자를 전달했습니다. 동안교회는 관내 소외계층을 위해 이천칠 년 이후 십팔 년째 부활절 맞이 이웃사랑을 실천해오고 있으며 올해는 총 삼천오백팔십칠 개의 기쁨 나눔 상자를 기탁했습니다. 상자는 교인들이 정성껏 작성한 기쁨 나눔 카드와 사만 원 상당의 소금, 고추장, 카레 등 식료품으로 구성됐으며 동주민센터와 관내 사회복지시설을 통해 관내 소외계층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. 홍배식 동안교회 장로는 앞으로도 지역사회를 위한 다양한 활동을 통해 어려운 이웃들에게 위로와 사랑을 전하기 위해 힘쓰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.